안녕하십니까. 망포역 푸르지오 르마크입니다. 우리 단지도 아닌데 이게 뭐 중요해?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 아파트의 리모델링을 결정하려면 반드시 주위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알아야 합니다. 예전 설명회 때 제가 국토부 아파트 인허가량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는데 그때 쓸데없는 얘기한다고 하신 분이 계셨죠. 이게 절대 쓸데없는 얘기가 아닙니다. 반드시 큰 그림을 봐야 합니다. 돈이 한 푼 두 푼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꼭 큰 그림을 보자는 의미에서 우리 단지 인근에 생기는 푸르지오 르마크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다 아시는 것처럼 망포역 이 번 출구 앞에 있고 준공 이천삼십 년 이월 예정이라고 합니다. 세대수는 총 육백십오 세대, 층수는 사십 층입니다. 그러면 전반적인 단지 구성과 평수별 분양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청약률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모델하우스에서 받아온 팜플렛을 그 스캔한 거라 화질이 좀 좋지 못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화면을 보시는 바와 같이 총 세 개 동입니다. 예, 총 세 개 동이고, 어, 육백십오 세대. 그 육이 타입 약 이십칠 평 정도 되는데 서른여섯 세대, 그리고 팔십사 타입은 삼백육 세대, 백 타입 이백칠십삼 세대, 총 세 가지, 어, 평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이 가장 많은 구성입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전체적으로 타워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저희가 좀 참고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백 타입인데, 제가 모델하우스에서 가장 놀랐던 게 백 타입이 저희 리모델링 후의 평면도와 굉장히 유사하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뭐 물론 완전 같지는 않지만 그 타워형이 주는 전체적인 느낌이 매우 비슷한 것 같습니다. 분양가입니다. 제가 일전에 그 평당 삼천오백이라는 정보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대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아시죠? 옵션 제외 금액이라는 거. 분양자들마다 다르겠지만 옵션 이것저것 포함하면 분양가는 여기에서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층보다는 기준층 위주로 보시면 육이 타입이 여기 보시면 팔억 후반, 옵션 포함하면 한 구억 정도입니다. 그리고 팔십사 타입, 팔십사 타입은 십일억 후반에서 십이억 초반, 그리고 백십 백 타입, 백 타입은 십이억 초반입니다. 아, 아니네. 십삼억이 넘어갑니다. 십이억 중반 후반 십삼억이 넘어갑니다. 십삼억 중반까지 있습니다. 옵션 포함하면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갈 겁니다. 자, 그럼 청약률은 어땠나? 최고 경쟁률 육십 대 일입니다. 물론 그 유기타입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앞서 보신 바와 같이 이십칠 평 평균 분양가가 옵션 제외하면 팔억 중반, 옵션 포함하면 구억, 이십칠 평이 현재 우리 아파트보다 약 삼억이 비싸게 분양되었습니다. 전체 평균 경쟁률 십사 대 일, 참고로 영자센 평균 경쟁률 십이 대 일이었습니다. 영자센보다 높은 분양가임에도 불구하고 더 높은 경쟁률입니다. 이런 현상은 영통의 신축은 뭐다? 진리다. 이겁니다. 영자센은 아마 그 지역난방공사와 자원회수시설 때문에 조금 선호도가 좀 갈렸던 것 같고, 푸르지오 르마크는 학교가 조금 불편하지만 교통이 좋다 보니 선호도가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우리 삼성태영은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그래도 교통 편리하고요. 학교와 공원이 옆집처럼 붙어 있습니다. 우리 단지 위치에 리모델링 단지가 된다. 그럼 그 가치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그래서 신축은 계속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구축은 그렇지 못하다는 걸 아셔야 할 것 같습니다. 바로 옆 아이파크 실거래가보다 두 배가 비싼 분양가였지만 신청자가 많았다는 건 신축과 구축의 차이 아니겠습니까? 비싸도 괜찮아. 신축이면 돼. 왜? 살아보니까 이건 삶의 질이 달라지니까. 그리고 원하는 사람들이 많으니 가격도 올라. 이미 신축 생활을 경험해보신 분들은 절대 구축 못 가시죠. 일부에선 분양가가 비싸다라는 말도 있었지만 그건 그들의 불평일 뿐이었다. 그들에겐 비싸지만 부동산 시장에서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영자센이나 망포 푸르지오 르마크를 보면 영통 신축은 원하는 사람들이 많다. 왜? 살기 너무 편하니까. 누구는 강남도 아닌데 라고 말씀하시는데 영통만의 리그가 있고 부동산 시장이 있습니다. 굳이 흐름을 보자면 강남, 분당, 영통으로 시장이 확대되고 있다. 왜? 대중교통이 빨라지고 발전되고 있으니 그거는 당연한 현상이다. 신축 아파트만 게, 계속 가격이 상승되고 있습니다. 그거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신축만 선호하는 사회현상의 당연한 결과이다 라는 게 한 번 더 확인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현상을 계속 옆집 구경하듯이 있는 게 맞는지, 아님 우리도 이런 큰 사회 현상에 동참하는 게 맞는지, 뭐가 정답이겠습니까? 동참해야죠. 이런 기회는 절대 자주 오지 않을 겁니다. 예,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